현대 크리스찬들이 왜 죄에 대해서 그렇게 쉽게 생각하는가? 정확히 말하면 은혜를 경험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은혜를 모르면요, 죄가 무서울 게 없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을 모를 때나 하나님을 알 때나 똑같이 사는데 왜 죄가 무서워요? 하나님을 알고 나서 내 삶이 완전히 달라졌어야 하나님을 모를 때 삶으로 못 돌아가야 되는 거거든요. 사실은 이게 이게 맞는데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의 경험이 없으니까, 이 은혜가 뭔지를 모르니까, 돈이 있으면 자기 은혜 받은 줄 알아요. 성공하면 자기가 은혜 받은 줄 알아요. 명심하세요. 성경에서 은혜는요, 돈으로 계산되지 않습니다. 은혜는 성공으로 계산되지 않습니다. 근본적으로 은혜는 뭐랑 관련이 있는가? 변화랑 관련이 있습니다. 이전에는 도무지 경험하지 못했던 변화를 내가 경험하는 거예요. 성품적으로 굉장히 분노가 많았던 사람이 어느 날부터 온유해지기 시작할 때 뭐가 이상해지는 거예요, 느낌이. 분명히 이전에는 이 상황에 화가 났어야 되는데 화가 안 나는 시점이 있어요. 여기 경험한 분도 있어요. 제가 일본으로 경험했고요. 미래를 생각할 때마다 염려, 걱정밖에 없었던 존재가 어느 날 너희 염려를 주께 맡기라는 말씀이 정말로 와닿아가지고 염려를 보는 게 아니라 일을 하실 하나님을 기대하기 시작할 때 느끼는 게 있어요. 내가 원래 이렇게 긍정적인 사람이 아니었는데 어디서 이 긍정은 왔을까? 이럴 때 느끼는 게 은혜예요. 그리고 이 상태에 들어가면 과거로 못 돌아가요. 왜냐하면 과거로 돌아가면 분노했던 모습이 떠오른단 말이에요. 과거로 돌아가면 우울했던 모습이 떠오른단 말이에요. 과거로 돌아가면 불안했던 모습이 떠오른단 말이에요. 어떻게 돌아갈까? 못 돌아가요. 그래서 은혜를 알면 뭐가 제일 무서운가? 은혜 없이 사는 삶이 제일 무서워집니다. 그래서 은혜는요, 과거와 현재를 완전히 단절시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과거는 절망 그 자체예요. 이 사람한테 예수님 뭐라 말씀하십니까? 과거로 돌아갈 수 없지. 돌아갈 수 없다면 죄 짓지 말어. 왜냐하면 죄는 우리의 모든 은혜를 원인 무효화시키기 때문입니다. 한번 스스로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에게 구원은 before와 애프터가 확실한 고백입니까? 이전에 내가 이걸 알았으면 내가 절대로 그렇게 안 살았을 텐데, 하나님의 은혜를 너무 늦게 받았다고, 내가 이 상태를 내가 진작에 했으면 내가 내 부부, 내 아내와의 관계가, 내 남편 관계가 그렇게 되진 않았을 텐데, 내 자녀와의 관계가 그렇게 되진 않았을 텐데, 내 인생에 대한 내 생각이 그렇게 되진 않았을 텐데. 전 여러분들 안에요, 이 확연하게 달라지는 은혜, 이전에는 전혀 경험할 수 없었던 그 변화의 은혜가 있기를 정말로 축원드립니다. 이 모든 것을 하루아침에 빼앗길 수 있다는 게 너무 무섭습니다. 왜냐? 내가 갖다 놓은 게 아니니까요. 내가 갖다 놓으면 내가 유지할 수 있어요. 내가 갖다 놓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갖다 놓으시, 이게 은혜예요. 하나님이 갖다 놓았다면 주시는 자도 여호와시면 뺏어가는 분도 그분이십니다.
하나님이 뺏어가는 건 어쩔 수 없겠지만 내가 발로 걷어차지는 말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죄예요. 하나님이 갖다 놓으신 은혜 내가 발로 걷어차는 게 죄인데 저는 그게 무서운 거예요. 하나님이 가져가시겠다면 드릴 거예요. 근데 안 가져가시겠다고 하는 걸 내가 발로 걷어차지는 말아야 되죠. 그래서 기도해요. 하나님, 하나님, 제가 하나님 주신 것을 지키고 싶은데 제가 너무 사악해서 내 안에 수많은 유혹이 있어서 혹시 못 지킬까 봐 하나님 두렵습니다. 저 좀 지켜주세요. 제 눈도 지켜주시고 제 귀도 지켜주시고 제 마음도 꽉 붙잡아 주셔서 그리스도 안에 있게 해 주십시오. 반드시 기억하세요. 그리스도인이 다른 사람보다 더 도덕적이기 때문에 죄 안 짓는 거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보다 죄의 유혹을 안 받기 때문에 죄가 멀어지는 거 아닙니다. 제가 경험하는 건 이거예요. 예수님 믿어도 여전히 도덕의 문제가 생깁니다. 예수님 믿어도 여전히 유혹이 있습니다. 다만 받은 은혜가 있기 때문에 죄로 못 갈 뿐이에요. 안 가는 게 아니라 못 가는 거예요. 거기로 가면 하나님의 은혜가 나하고 상관없어지니까요. 그게 무서우니까, 그게 두려우니까. 누가 성도입니까? 은혜의 고백을 아는 사람이고 그 은혜 때문에 죄가 무서워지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없이 내가 어찌 혼자 살아갈까? 하나님 없이 내가 어찌 여기까지 왔어? 안 되지. 하나님 없으면 앞으로도 못 가는 거지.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이 삼십팔 년 병자를 다시 만나셔서 하신 유일한 말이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고 그러는 겁니까? 죄가 들어가면 은혜가 사라져버리기 때문입니다. 이걸 뒤집어 놓고 보면 은혜가 들어오면 죄는 제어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장 위험한 신앙생활이 어떤 신앙생활입니까? 은혜 없이 사는 겁니다. 은혜 없이요.